아, 사람 바쁜데 오라가라. 똥개 훈련 시키고 앉았어, 김 사장님.
아따 사장님, 아직도 장사해요?
반말하지 마라.
반말 안 했잖아요. 무섭게 왜 그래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손님, 여기서 음식 드시면 안 돼요. 사장님이 조폭이라 무서워요.
예!
여기 말고 다른 곳으로 가요.
어디로 가요?
저 따라와요.
아 진짜 짜증이 나네! 아! 어디가!
공짜 펫 받고 싶으면 저 따라오세요.
바로 몇 분 뒤.
아이고.
사장님.
어떤 거 드실래요?
펫 주신다고 해서 따라옴.
아, 사장님이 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일단 앉아요.
야, 이 반락으로.
펫 언제 줘요?
펫은 종원이가 줄 거고 장난감은 제가 드릴게요.
여기 카페 홍보 좀 부탁해요. 펫 주고 장난감 주는 서비스 좋은 카페가 어딨어요?
우와!
맛집이네요, 여기.
예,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이 맛있고 카페가 친절해요.
사장님.
네.
일단 마컨설팅도 들어가야 돼서 핫도그 준비해주세요. 이 인분 같은 일 인분으로 부탁드려요.
핫도그!
아따, 핫도그 맛있어 보이네요. 수제예요? 냉동 아니죠?
다 국내산이고 수제요.
알았어요. 일단 먹어볼게요.
남는 게 없어.
아따 사장님, 재밌으시네.
너니?
이거 중국산이잖아요. 원산지 속여 팔면 모를 줄 알았어요? 내가 요식업에 몇십 년을 있었는데 제 혀는 못 속이죠.
사실 저 마트에서 사서 전자레인지 돌렸슈.
이런 식으로 장사하시면 망해요, 사장님. 장사가 안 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네.
그리고 핫도그 가격 얼마죠?
오 달러유.
사 달러로 하자고 했잖아요.
알겠슈.
그래요.
이제 사 달러유.
이렇게 말을 잘 들으면 카페 망할 일은 없을 거예요.
친추할 거?
아따 사장님 재밌으시네? 저 같은 유명인이랑 어떻게 친추를 해요? 다른 가게 컨설팅하느라 바빠요.
아오, 그럼 갈게요. Good night.
고생하셨어요.
응, 그래요?
펫 주세요.
아, 맞다. 님도 펫 드려야죠.
맞음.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니까.
기대할게요.
잠만요. 이거나 드세요. 제 펫이에요. 방구 펫. 또 받고 싶으면 언제든 말해요.
아, 중국산 핫도그 냄새. 진짜 고약하다.
이제 따라오지 마세요. 방구 껴버리기 전에. 중국산 핫도그 방구. 알겠어요. 하나 줄게요. 불쌍하네.
아, 미친 계란에서 방구 냄새.
아! 이거 보세요.
뽑기방, 뽑기하러 오세요. 펫 나오면 한 개 더.
이건 못 참아. 이건 못 참지. 너도 못 참지.
문 좀 열어봐요.
오십 원 입금해주세요. 입금해야 나올 수 있어요.
집 밖에서 문을 잠가버렸어. Don't worry. 걱정하지 마.
드렸어요.
장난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지.
고마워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저부터 해볼게요.
어, 이거 어떡해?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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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와!
여기 정말 해자네요. 사장님, 잠깐만요. 이거 펫은 절대 안 나올 것 같은데요?
한 번 더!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사기네?
되는데.
사장님이 한번 펫 뽑아봐요. 펫 나오면 제가 펫.
일로.
뽑으면 인정.
여긴 뭐예요?
하려면 이십오 원 내셈.
와, 이거 미치겠네.
또 돈을. 너무 날먹 아니에요, 사장님. 돈 냈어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는 첫 번째.
에헤이, 조졌네 이거.
음식이 없어서 장난감.
어, 사장님.
어?
여기 펫 없죠?
다음 시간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좋았다. 이원 내고 장난감 두 개. 너무 해자고.
여러분, 또 사라졌죠? 네, 저도 압니다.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걸요. 공지라도 하겠다고 했는데 결국 또 지키지 못했습니다. 저를 기다려주신 분들께 실망을 안겨드린 점, 변명의 여지 없이 제 잘못입니다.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솔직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매일 밤을 새워 영상 작업을 하면서도 몸이 망가지는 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눈은 항상 충혈되고 관절도 쑤셨지만 그냥 유튜브를 하다 보면 생기는 흔한 직업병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갔죠. 그런데 어느 날 편집을 하던 도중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고 심한 두통과 함께 어지럼증이 몰려왔습니다. 입에서 이상한 쓴맛도 느껴지기 시작했고 주변 사람들마저 너 얼굴과 눈이 노랗다며 병원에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결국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는데 과빌리루빈 혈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쉽게 말해 간과 담낭이 제 역할을 못하면서 몸의 독소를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는 상태였어요. 눈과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것도 입에서 쓴맛이 난 것도 모두 그것 때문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수치가 정상보다 훨씬 높다며 큰 병원에서 추가 검사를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그 순간 처음으로 아, 이러다 정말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제 생활을 돌이켜보면 안 아픈 게 이상할 정도였어요. 매일 밤을 새우고 끼니도 하루에 한 번 겨우 때우고 운동은 전혀 하지 않는 생활. 그러다 보니 어느새 몸무게가 십오 킬로그램나 빠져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냥 그런 생활에 익숙해져 가고 있었는데 몸이 보내던 신호를 무시한 대가는 결국 진단 결과로 돌아왔고 큰 병원 검사를 위해 진료 의뢰서를 받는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 이게 정말 맞는 걸까? 수없이 많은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모든 외부 활동을 멈추고 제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규칙적으로 먹고 자며 운동을 시작했고 몸무게도 육 킬로그램 정도 늘었어요. 더 이상 입안에서 쓴맛도 느껴지지 않고 예전보다 훨씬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물론 피곤하면 얼굴이 노래질 때가 있지만 이전처럼 무리하지 않으면서 건강을 지키려고 노력 중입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게 하고 걱정 끼친 점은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아무것도 신경 쓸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아직도 저는 많이 부족하고 못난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저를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기다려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면서 하루빨리 여러분들께 재미와 웃음을 드리는 것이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재밌는 영상도 많이 찍어놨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추운 날씨에 감기와 독감이 유행하고 있으니 모두 조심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